2020년 7월 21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 17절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한 남자가 짝사랑했던 여자가 결혼을 하게 됐답니다. 근데 자기하고 결혼을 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하고 결혼하게 된 거죠. 근데 이 사람은 짝사랑만 했으니까요. 그래도 자기가 짝사랑했던 여자니까 좋은 마음으로 축복의 글을 보냈습니다. 원래 보내려고 했던 말씀은 요한 1서 4장 18절이었습니다. 요한 1서 4장 18절 말씀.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 이 말씀을 전하고 싶었던 거죠. 굉장히 좋은 말씀이죠. 그런데 잘못해가지고 요한 1서 4장 18절인데 요한복음 4장 18절을 그만 보내버리고 말았답니다. 요한복음 4장 18절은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그래서 그만 결혼식장이 난리가 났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어떤 책입니까? 성경은요, 인류의 지혜죠. 인류의 보고죠. 성경 안에는 역사가 있고요. 성경 안에는 고통이 있고, 성경 안에는 절망이 있고, 성경 안에는 여성들의 한이 있고, 국민들의 기쁨이 있고, 서민들의 기쁨이 있고, 혁명이 있고, 통곡이 있고, 기쁨과 환희가 있고, 어리석음이 있고, 현명함이 있습니다. 성경 안에는 아이들의 고통이 있고요. 배고파 굶어 죽는 아이들의 울음이 있고요. 억울하게 죽어가는 많은 사람들의 억울함과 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제대로 읽어내려면 이 성경 속에서 바로 이런 것들을 끄집어내어야 됩니다. 기쁨, 슬픔, 원망, 한, 절망, 희망, 위로, 고통, 성공, 혁명, 변화, 이런 것들을 끄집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 속에서 그런 것들을 끄집어내지 못하고 그냥 죽어서 복받는 것, 이런 걸로만 해석을 하려고 하니 성경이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성경 안에는 감동이 있습니다. 아, 내 삶을 이렇게도 볼 수 있구나라고 하는 감동이 있습니다. 요셉이 형들한테 팔려서 이집트로 종으로 팔려갔죠. 근데 요셉은 창세기 45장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형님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들 모두를 살리시려고 나를 먼저 보내신 것입니다. 아, 자기 삶을 이렇게 해석할 수 있구나. 형들이 나를 팔아버린 그 억울한 삶을, 또 감옥에 갇히고 잘못 하나도 없는데 감옥에 갇힌 그런 삶, 우리가 그런 삶을 얼마나 많이 보고 또 가끔씩 우리도 살아갑니까? 그런데 그런 삶을 요셉은 이렇게 멋지게 해석을 했구나. 형님들이 판 게 아니다. 하나님이 나를 먼저 보내신 것이다. 이렇게 자기 삶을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구나. 보통 이런 상황이면 자기 삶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지지리도 복도 없어. 나는 안 돼. 이놈의 세상 다 망해버려야 돼. 망할 놈의 세상이야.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름답게 자기 삶을 해석해 볼 수 있구나. 그런데 이런 삶의 해석이 성경 속에 가득합니다. 성경은 바로 우리 삶을 그렇게 해석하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삶의 해석, 삶의 기술, 아름다운 삶으로 나아가는 그런 기술, 성경에는 정말 가득하구나. 그래서 우리 자식들에게, 내 자녀들에게, 내 아들, 딸들에게 줄 수 있는 선물이 있다면 그것은 정말 성경 한 권이구나. 이런 깨달음이 오늘 우리에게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경에는 고통스러운 삶을, 아프고 한서린 삶을 얼마나 아름답게 해석해낸 멋들어진 해석과 그 해석으로 인한 멋들어진 삶의 역전이 얼마나 많은지요. 주님, 성경 한 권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성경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달라지는 역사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